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내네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국차유자 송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더뉴 카니발 차량 구민자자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은 무료 꼭짜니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30대가량 보유 되었습니다. 네, 카리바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 카이자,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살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이 차량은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에 빠진 추가 옵션이 썬드프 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같은 그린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내가사태도 시작급, 엔진 미션 사태도 시작급, 가격은 완전 주고같은 2천만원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대 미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렴 수세가 없고 전렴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단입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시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내이 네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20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9 9 0 0 0 k m 뛴 차량입니다. 아직도 엔진 미션 신차 보증기한 남아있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로 매우 좋기 때문에 차량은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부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많은 것만큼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고요. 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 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풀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또 사고 LED 악기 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앞쪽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추가로 사이드 스텝 장착해 주셨고요. 네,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또 뒤쪽 타이어 트레일도 아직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정말 깨끗합니다. 또, 실내 베이지 시트라서 그런지 정말 화려하고 또 실내가 궁금하실 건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닫겠습니다. 아, 지금 날씨가 정말 추워가지고 목소리가 좀 떨리는데, 좀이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쪽 길은 어떨까요? 이쪽 길 기스 제로급이고, 아날 추워졌으니 어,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 킬도 어, 기스 제로급이고 어, 네 네쪽 네, 네, 킬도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을 정도고 또 시트 사용감하고 변색 부분 거의 전혀 없습니다. 네, 한번 이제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네, VDC, 220V 인버터, 차선 인탈, 치크 센서. 네, 이두 옵션은 안전 사양에도 그렇고 정말 편리한 옵션인데 또 거기다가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오리 9 9 4 8 9 k m 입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네. 아까 차선 인탈하고 치크박 센서하고 같이 묶인 옵션인데, 어, 웬만하면 이 옵션이 있는 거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아까와 동일하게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 어, 앞에 차각물이 조절해주면서 정속주행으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네, 다리가 정말 편안해지는 옵션이 고 어, 웬만하면 이옵션 있는 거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네, 유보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투철한 블랙박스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및 어라운드뷰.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프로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네, 이코보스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오토홀드, 전자파킹 브레이크, 어라운드뷰, 전망감지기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습니다. 네, 마지막 뒷좌석은 어떨까요? 네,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도 어, 실내 상태가 완전 그림입니다. 네, 거의 새 차급이고요. 시트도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네, 말하는 것보다 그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네, 20년 시계만 들어갑면 이렇게. 통풍 시트가. 네, USB 충전 케이블, 220V 이모터 있고요 네, 뒷좌석, 공조기능 모튼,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실 수 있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2월 1일 기준 금액은 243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내일상 네 특전 사수신 정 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